헐 보리. 결정사 등급 받아보는 컨텐츠 어때요?
외모, 학력, 재산 다 높게 나올 것 같아서 재밌을 듯.
수 있지? 하는 사람이랑 연애부터 하겠다.
어, 맞아요.
어떤 성격의
맞아요.
좀 무던한?
남성분이 나이 차이가.
착하고 그래도 좀 비슷했어요. 성수 쪽 사람. 한양대학교 다 현금으로 갖고 있는데 벤츠 C클래스.
안녕 보링차들. 오늘은 주말 오후입니다. 주말인데 할 것도 없고 놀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암막 커튼 치고 방에 누워서 뒹굴뒹굴 하다가
심심해서 카메라 한번 켜봤고요. 저도 주말 일상 브이로그 이런 거 찍고 싶거든요? 진짜 진지하게? 근데 저 거짓말이 아니라 주말 일상이 없어요.
저 남자친구랑 주말에 데이트도 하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하는데
저거 진짜 주말 일상이 없어요. 혼자 집에서 밥 해먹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오후인데 입맛도 없어가지고 샌드위치 만들어 먹어야겠다.
밥도 아직 안 먹었거든요.
보시면 저는 샌드위치용 이런 베이글이나 바게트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치즈 올리브랑 두 개 먹어야지.
의외로
제가 이거 뚝딱뚝딱 요리 잘 해먹거든요.
만들면서 얘기해볼게요. 이거 베이글은 이거 그래서 헬창분들이 엄청 많이 드시더라고요.
단백질 하나 이십 그램이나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헬창 남친 있을 때 선물해준 적도 많았는데 어쨌든 이거는 그냥 이대로 조금만 뜯어서 한 일 분 정도만 돌리면 조리가 완성돼요. 얘는 네모 바게트라고 약간 치아바타 느낌?
밖에는 바게트인데 안에는 치아바타처럼 쫀득쫀득한?
얘도 성분이 되게 좋아요.
단백질이 거의 이십 그램에 당도 이 그램.
저당 고단백 바게트예요. 그래가지고 얘는 에어프라이기에 할 거예요. 저의 이런 현모양처 같은 요리 실력을 보고 많은 남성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겠어요. 우선은 오이를 엄청 얇게 잘라줘요. 하고 아까 이거 바게트 F 돌린 거 있잖아요. 엄청 쫀, 쫀득쫀득. 이제 약간 같이 먹을 디저트도 만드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콘텐츠인지 모르겠는데 제 주말 일상이 이래요. 요리해 먹고.
그릭 요거트를 한 스푼 가득 뜨고
원하는 쉐이크 맛을 이렇게 섞는 거예요.
자, 이렇게 뚝딱 샌드위치, 디저트까지 됐고. 음, 너무 맛있어. 아까 사 먹는 거 맛있는 재료는 별로 많이 안 들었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해먹은 게 이득이라니까요. 좀 외롭긴 해요.
뭐 만들어서 같이 먹으면 사람 있으면 좋으니까.
음!
특히 이제 제가 원룸 살 땐 그 정도 아니었는데 투룸 살고 이러니까
이 건물에 사시는 분들이 거의 다 부부거든요?
그래서 이 집이 딱 두 명 정도 살기 좋은 집이란 말이에요.
나도 좀 빨리 가정을 이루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근데 저는 뭔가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또 중학생들 뭐 고등학생들은 결혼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좋으니까 만나잖아요.
근데 저는 첫 연애부터 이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봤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어차피 결혼할 사람 아닌데 무책임하게 그냥 만나는 게 싫어가지고.
그래갖고 뭔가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막 솔로인 이유도
뭔가 제가 생각하고 세워둔 배우자의 기준이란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부합이 안 되면은 아예 연애도 시작을 안 하려고 하니까.
연애도 굳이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뭔가 결혼 일찍 하고 싶은 마음은 늘 변함이 없어요.
결혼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빨리 하고 싶어. 근데 솔직히 주변 또래에 결혼 생각 가지고 연애하는 사람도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짜 요즘 고민이 결정사에 가볼까 고민이에요.
결혼정보회사라고 조건 다 따져서 매칭시켜주는 그런 회사거든요.
근데 제가 진지하게 진짜 결혼 전제로 연애를 하고 싶은 거면 그거밖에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진짜 결정사 가볼까 고민 중이라. 여기를 진짜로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제가 진짜로 결혼이 하고 싶거든요. 저는 딱 이 조건이 엄청 많거든요. 제 주제에.
막 제가 세워놓은 조건에 다 만족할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주변에서 그냥 찾으려고 하면.
그래서 여기서
진짜 제 현실적으로 제가 어느 정도 등급인지, 제가 원하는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을지 이런 걸 좀 현실적으로 해보는 날이에요.
예전에는
결혼정보회사를 한다고 하면
좀 노처녀 노총각들이 소위 말하는 뭐 아니면
완전 너무 고위직에 계신 자제분들만 가입하는 게 아닌가라고 막 생각을 많이 했는데 가장 어린 회원은
요즘은 공오 년생 여성분도 있긴 합니다.
<gasps> 진짜요?
네, 그런 분들은 잘 되죠.
매칭이 돼요?
왜냐면
내가 누구를 만나더라도 나중에 이 사람과
결혼할 수도 있지 하는 사람이랑 연애부터 하겠다 라고 생각해서 지금부터 제가 되게 많이 물어볼 텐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무서워요. 저는 최예빈이에요.
지금 거주한 지역이 어디예요?
지금 성수 쪽 살아요.
운동은 얼마나 자주 하세요?
운동 주 이, 삼 회 정도 해요.
이, 삼 회?
학교는 어떻게 되세요?
한양대학교예요.
한양대학교. 자, 이상형에 대해서 여쭤볼 텐데
성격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어떤 성격의 남성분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저는 좀 이렇게 성실하게 회사 생활하고
좀 무던한? 착하고 노는 거에 관심 없고
차분하고
그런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정석대로 산 그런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나이 차이가 구십오 년생은 죽어도 안 만나나요?
전 앞자리만 똑같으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아닌, 열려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비슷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으면 좀.
일단 선호하는 키는 몇이에요?
원래는 팔십인데 칠십오 이상이면 그냥 괜찮아요. 호감상으로만 생기면 되고 이삼백 이게 상관이 없어요. 저 그냥 고정 수입만 있으면 돼요. 가족끼리 좀 이렇게 같이 놀고 이러는 게 좋아요.
이상형만 들어보면 너무 무난하거든요.
네.
진짜 무난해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최고의 나이에다가 학교도 잘 다니고 있고 공부도 어렵게 잘했고 지금 채널 운영도 하면서 수익이 좀 너무 좋고 외모도 이쁘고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상형 너무 좋거든요. 근데 내가 원하는 사람과 그 나이대가 좀 안 맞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내가 찾는 남자는
이미 좀 성숙해 있어야 되는 사람이긴 한 것 같거든요.
어, 맞아요.
사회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나보다 좀 어른스러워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이십 대 남성이
네. 맞아요, 맞아요.
성실하게만 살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나랑 너무 다른 삶을 사는 거에 있어서
아무렇지 않아 하고 다 괜찮아 할 수 있는 남자가 과연 있을까 싶기는 해요. 본인이 원하는 남성을 찾는 데 시간이 걸리는 거지.
선택지는 지금 너무 많은 상황이다. 본인이 원하면 회사 회원을 거의 다 만나볼 수 있다.
지금 결정사 다녀오고 며칠 지났어요.
근데 제가 그동안 진짜 진지하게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뭔가 제가 아는 결정사는
가입하면 바로 결혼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뭔가 이제 제가 원하는 그 결혼 전제 연애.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는지 그게 깔려있는 연애가 가능하고, 그리고 막 엄청 철저하게 검증을 마쳐야 결정사 가입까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진지하게 상담 다녀오고 가입할지 말지가 너무 고민이 돼요.
왜냐면 어쨌든 좋은 사람 만나면 좋잖아요. 검증된 사람.
근데 뭔가 이런 걸 수도 있잖아요. 제가 너무 결혼에 대해서 너무 환상을 가지고 지금
혼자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본격적으로
가입할지 말지 고민하는 시기를 갖기 전에
채주부에서 유일하게 결혼한 커플인 제재부부.
어. 공개 연애를. 공개 연애. 아, 진짜인 줄 알았잖아.
제재 부분에 집에 가가지고 오늘 약간 결혼의 현실? 이런 걸 좀 체험해보려고 합니다.
응? 안녕하세요.
들어가면
재열님은 어디 있어요?
재열이 재열이 아직 퇴근 안 했지?
응?
좀 일찍 퇴근해서 같이 맛있는 거 시켜서 맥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꽁냥꽁냥 하는 그런 걸 떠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맨날 퇴근 늦게 해요, 평일에도?
평일에 한 열 시쯤?
진짜요?
빨리 오면 열 시고 늦게 오면은 자정이고 이때도 와. 이 큰 집에서 그럼 맨날 혼자 있는 거예요, 고양이들이랑?
어, 할게 은근 많아.
아, 그래요? 저는 금요일 밤이어서 재열님이 있을 줄 알았어요.
음, 우리는 거의 평일에는 갈 때 빼, 빼고는 못 보고.
그럼 보통 딱 퇴근을 해서 집에 와요?
어, 어.
그럼 루틴이 어떻게 돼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무조건 청소부터 밀어. 청소 밀고, 그리고 빨래 돌리고, 야!
음.
베베야. <laughs> 베베야.
막 청소기 돌리고 빨래, 빨래하고 그 애들 밥 챙겨주고 애들 똥 치워주고.
그냥 진짜 청소만 하잖아? 한 시간 지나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그게 맨날 반복되는 루틴이라고요?
응, 응. 진짜 맨날 해야지.
빨래를 맨날 해요?
나 지금.
응?
빨래 양을 처음 봐요, 살면서. 이건 왜 여기 자리가 없었는데 바닥에.
아니 이거 검정 빨래랑 이거 분류 원래 안 해놔.
어, 맞아. 아니, 어차피 내가 분류를 해야 돼.
재열이는 막, 막 넣을 거니까.
나도 포기했어.
아니 모든 게 재열님이 자꾸 망가뜨리는 거예요?
어, 그렇긴 해.
원래 남편들이 다 그래요? 아, 우와 먼지가 다 보이네? 어머 고양이 털이! 근데 제가 사실 집안일 이게 하루 만에 싸는 똥이라고요?
어, 하루 만에 했어.
고양이가 똥을 왜 이렇게 많이 싸요? 저 조그만 몸으로?
그래, 진짜 잘 생각해봐.
아니 다시 다시 장점을 말해주세요.
오케이.
장점.
장점, 장점, 장점. 혼자 살기 안 무섭다. 그러니까 <laughs> 약간 든든한 건 솔직히 있다.
음, 장점이 음 같이 오늘 건강식을 좋아요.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이걸로 하나씩, 인당 하나씩 만들고 이렇게 백팔십.
이십 그램 들어있어, 단백질.
맞아, 이거 하나에 이십, 이십.
아, 괜찮다.
그래서 이거 헬창들이 겁나 먹어요. 그래서 헬창
아, 그래? 오, 헉, 우와! 진짜 쫄깃 맛있겠다.
중요하지 않아요. 우와, 어?
와, 개맛있겠다.
진짜 파는 것 같아요.
진심. 야, 개맛있겠다.
진짜. 이거 먹으면 단백질 이십 그램이나 채울 수 있다는 점. 아, 제가 생각한 건 근데 이거를 다 같이 셋이 오, 오손도손 먹는 장면이었는데. 음!
음, 음, 정말.
맛있죠? 음! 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요?
진짜 맛있는데?
완전 쫄깃쫄깃하죠?
쫀득쫀득해, 진짜.
응, 응. 그럼 딱 적정 결혼 시기가 몇 살쯤이라 생각해요?
그래, 난 너가 애기를 낳을 거면 스물여덟, 아홉?
네.
서른?
음. 그러니까 그러, 그때 이제 안정적으로 딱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좀 연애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시간 낭비하면 안 되니까.
난 결정사 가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그래요?
응. 그렇게 해서 사람도 만나보고 너가 비교를 해볼 수 있잖아.
근데 생각보다 그냥 엄청 많이 가입한대요.
그러니까.
요즘 삶의 낙이 뭐예요?
애매하다?
응.
내가 너가 봤을 때 낙이 있는 거 같니?
응? 비혼주의 장려 영상. 음.
와. 아니, 기본적으로 엄청 통통하네.
엄청 통통하고 이거 퀄리티가 되게 되게 좋아요.
진짜.
이거 하나에 천 원이잖아요. 저
예쁘게 좋은 사람 만날 거야. 너, 너는 근데 약간 너무 조급한 것 같아.
조급.
응. 조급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조급해.
뭔가 근데 저는 그런 게 있어요. 이런 연애뿐만 아니라 제가 계획해놓은 그런 것들이 그대로 지켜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쭉 있어야 돼? 아, 뭔가 이때쯤에 내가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
네. 드디어! 드디어 왔다.
뭐야 씨발.
오셨어요.
뭐야 씨발 이거.
오셨어요. 재현을 위해 밥 준비했어요. 헬창 식단으로 준비했어요, 제가. 왜 저 일상이에요?
<laughs>
아, 겁나 피곤하다. 오니까 좀 다, 다,
약간 너가 딱 기쁘게 준비했던 네 마음이 싹 사라지지?
막 팍씩.
맛있지, 근데?
아니, 제가 결정사 갔다 와서.
거기 가입하려고 하는데 고민돼서 결혼 생활 체험하러 왔는데.
너 안 받아줄걸?
아니에요.
기혼주의 해.
왜요?
아, 젊어.
근데 일찍 결혼하는 거 안 좋은 것 같아요?
응.
<laughs> 네, 영 점 일 초 만에 대답.
그냥 좀 더 삶을 즐겨. 아직 어리잖아.
근데 호링은 약간 두려운 그런 시기가 있으니까 한 이때쯤에는
세상이 너가 그러는 대로 이루어지진 않아.
넌 오만이야.
오만?
아, 씨발, 연애부터 하고 결혼 결혼해.
그러니까 저는 결정사 가입하려는 이유가.
다 연애하면 이상한 사람들이니까. 그리고 괜찮은 사람인지도 모르고. 근데 거기 일단 한 번 검증이 되잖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음.
레몬 바게트가 맛있나 보다.
너는 속은 스물세 살인데
네. 네.
맞아.
원하는 건 서른세 살이고 되고 싶은 것도 서른세 살인데 네 속은 스물세 살이야.
네.
그래서 인정을 안 해.
애긴데.
모르는 것 같아.
너 스물세 살에 나이, 나이에 맞는 연애를 찾아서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스물세 살에 맞는 연애가 뭐예요?
그냥 재고 따지는 거 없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는 거. 결혼한다는 생각을 갖고 연애를 하려니까.
지금 네 나이에 맞는 조건을 맞는 남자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게 있으면 포기할 줄도 알고 다 갖추는 사람을 만날 수는 없다는 걸 알, 알아야 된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말한 거 아니야?
아, 뭐, 뭐 이렇게 왜 이렇게 해결된 게 없고 뭔가 머리
<laughs> 아니야, 혼자인 게, 혼자인 게 최고인 거야.
혼자 드라이브나 가야겠다.
혼자 드라이브 가고 운전해서 가고 운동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좋은 거야, 우리가.
아, 결국 또 결혼하지 말라는 말을.
알았지?
갈게요.
바이. 잘 가.
혼자, 혼자의 밤을 잘 즐기세요.
오늘 이렇게 현실이 더 고달플 수도 있고 혹은
이런 체험을 해봤는데 제가 모르는 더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뭔가 결정사를 가입하려는 행동조차 제이님 말 들어보니까 조급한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연이 찾아올 때까지 일단 시간을 두고 더 성장한 후에 연애를 할게요.